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FTB Genesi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Carnigent Dust를 만들기 위해서 Warden 데이터 모델을 좀 구해가지고요, 메아리 조각을 좀 얻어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Carnigent Dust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이 Carnigent Dust를 이용을 해서 이 Awaked Supremium 블럭을 좀 만들어 볼 생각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런 재료들을 좀 꺼내 줘야겠죠. 먼저 Supremium 블럭부터 좀 제작을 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좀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가지고 있는 Supremium 에센스를 이렇게 뭉쳐가지고 준비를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원소 에센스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에센스들도 좀 꺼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Mystical Agriculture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에센스들을 조금 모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꺼내가지고 이제 배치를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에센스들을 조금 집어넣을 수가 있으니까 이 모서리 부분에다가 전부 다 에센스를 이런 식으로 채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arnigent Dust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도록 하고요. 가운데다가는 이 Supremium 블럭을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만들 수가 있도록 준비가 됐을 건데, 여기다가만 redstone 신호를 줘야지 만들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참나무 버튼을 이용을 해서 redstone 신호를 한번 줘보도록 할까요? 이런 식으로 redstone 신호를 주게 되면은 이렇게 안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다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렇게 얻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남아있는 게 있죠. 그러면은 Carnigent Dust 조금 더 만들어 온 게 있으니까 한 번 더 이렇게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마찬가지로 redstone 신호를 줘가지고 작동을 좀 시켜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면서 이렇게 Awake Supremium 블럭을 2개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에센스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 거고요. 저번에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만들어 놨던 이 네더별 농축 우라늄 주개랑 플라즈마 코어를 이용을 해서 필요한 걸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이렇게 Awaked Supremium Gemstone과 Awaked Supremium Ingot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게 만들어졌으면 이제 이 검을 업그레이드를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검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 Gemstone과 Awaked Supremium Ingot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충전을 좀 해줘야겠죠. 40개씩 전부 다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충전을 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필요한 에센스들은 다 들어간 것 같고요. 이거를 다시 이렇게 합쳐주게 되면은 이제 또 빨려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Awaked Supremium Sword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이 녀석을 꺼내주게 되면은 이제 퀘스트가 완료가 되게 되겠죠. 자, 그러면 Awaked Supremium Sword 잘 만들어졌고요. 이제 데미지가 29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데미지가 나오는 걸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이 끝이 아니죠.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는 인산륨 보석과 인산륨 주괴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인산륨 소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 녀석이 29 공격 피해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34 공격 피해이기 때문에 일단은 공격 피해가 조금 더 올라가는 것 같아 보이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인산륨 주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죠. 먼저 번영 주괴가 필요할 거고요. 번영 주괴 같은 경우에는 어렵지 않게 준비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인산륨 주괴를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인산륨 보석도 만들어 봐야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번영 보석이 좀 필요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인산륨 보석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보석도 완성이 됐고 주괴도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인산륨 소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녀석을 조합을 하게 되면은 여기 안에 들어있던 인챈트가 전부 다 빠져버리는 걸로 보이네요. 지금 여기다가 뭐 강타나 약탈, 뭐 거머리 정도가 붙어 있기는 한데 약탈 5가 조금 아깝긴 해도 일단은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게 맞겠죠. 어차피 인챈트는 새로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약탈 같은 경우에는 주민작해서 어떻게든 좀 만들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인산륨 소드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4 공격 피해짜리 검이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이 녀석을 이제 인챈트도 해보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주도록 합시다. 일단 바로투에 생명력 흡수 3 약탈포짜리가 좀 나온 게 있고요. 여기 위쪽은 영혼귀속, 우민강타, 밀치기가 나온 게 있죠. 자, 일단 뭐 아무거나 좀 발라주도록 하고요. 갈아버리도록 하고 다시 넣어보도록 합시다. 자, 다시 넣었더니 teleportation, 그 다음에 자경단 무장해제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일단은 또 한번 갈아버리도록 하고요. 다시 좀 집어넣어 보도록 하면 날카5 참수형포, 참수포가 나왔는데 이거 머리였는데 굉장히 특화된 칼이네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필요한 게 좀 나올 때까지는 이런 식으로 좀 돌려가지고 인챈트를 조금 순환시켜주면 될 것 같고요. 필요한 인챈트가 나오게 되면은 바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레벨 모인 게 꽤 있기 때문에 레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담 없이 이용을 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그냥 책으로 인챈트를 전부 다 붙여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약탈3, 날카로움 4, 강타5를 일단 제작을 할 수 있도록 나왔네요. 뭐 일단 이 정도를 붙여서 사용을 해주도록 할까요? 우선은 경험치가 조금 더 필요할 거기 때문에 경험치를 49렙이었나요? 이렇게 맞춰가지고 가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 칼을 집어넣고 이렇게 인챈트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공격력이 37이 되었고요. 여기다가 이제 인챈트를 하나 더 해줄 수가 있었죠. 이 Reforging Table을 이용해서 인챈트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공격 피해가 많이 올라가는 녀석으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우선은 뭐 여기 있는 이 42 공격 피해도 괜찮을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나중에 이제 보석 몇 개 더 넣게 되면은 뭐 부족한 것들을 조금 더 채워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그러면은 경험치가 150레벨이 필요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50레벨을 바로 빼주도록 할 거고요. 나머지 필요 없는 레벨 같은 경우에는 다시 저장을 좀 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칼을 집어넣고 바로 인챈트를 해주게 되면 될 것 같은데 보면은 gem dust가 조금 부족하다고 하네요. Gem dust를 조금 더 제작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Dimensional Shard를 이용을 해서 gem dust를 바로 충전을 좀 해줄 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인챈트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42 공격 피해짜리 검이 만들어졌고요. 일단 여기다가 인챈트 몇 가지를 조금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얘가 내구도가 없어 보이기는 하네요. 일단 사용을 해보고 내구도가 나오게 되면은 여기다가 수선을 조금 발라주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지금 내구도가 없기 때문에 수선까지는 바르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면 굳이 내구성을 바를 필요도 없을 것 같긴 하네요. 일단 내구성 8은 준비를 좀 해놨거든요. 그리고 날카로움 9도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우선은 이 날카로움 9 정도는 발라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거 바로 들고 가주도록 하고요.
여기다가 한번 발라보도록 합시다. 자, 모루를 이용을 해서 발라주면 될 것 같고요. 마법 부여 비용이 24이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레벨을 24에 좀 맞춰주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레벨을 낮춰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칼을 집어넣어서 바로 45 공격 피해짜리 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이제 나중에 보석 같은 경우를 조금 얻어가지고 칼에다가 발라주게 되면은 굉장히 강력한 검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이 칼을 만들면서 퀘스트가 하나가 완료가 됐었죠. 이 구조 요청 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궁극의 각성이라고 하는 이 퀘스트가 완료가 되었을 것 같기 때문에 여기서 주는 Supremium bow 그리고 Supremium crossbow 이런 것들을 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rossbow는 사용하기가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그냥 bow를 좀 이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업그레이드를 좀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이 Awaked Supremium ingot과 Awaked Supremium gemstone을 조금 더 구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인챈트를 해놔봐야 이 인사늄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때 전부 다 없어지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별도로 인챈트를 해주지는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갑옷들도 일단은 전부 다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이 녀석들을 좀 꺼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해서 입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사용할 만한 인챈트가 붙어있는 걸로 좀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바지는 보호5에 수선 붙은 이 녀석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신발이랑 갑옷 같은 경우에는 뭐 선택사항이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자, 그러면 A에 더 좋은 게 있는지 확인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검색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활 같은 경우에는 인챈트가 이미 되어 있는 게 있네요. 빠른 조준과 빠른 발사 그리고 다중활 붙어있는 게 있긴 하군요. 일단은 최종 티어까지 업그레이드 할 것 같으면 인챈트가 안 돼 있는 녀석으로 하는 게 조금은 덜 아깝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그러면 다른 부위들도 좀 보도록 할까요? Imperium 흉갑 같은 경우에는 이 녀석이 더 괜찮을 것 같네요. 이걸로 바꿔주도록 할 거고요. 신발 같은 경우에도 몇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신발은 이 녀석이 더 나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걸로 바꿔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 녀석들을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보석들을 좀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대충 한 8개 정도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ingot 같은 경우에도 8개를 준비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죠. 자, 그러면 Supremium 주개도 완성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Supremium 보석도 완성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서 하나씩 이렇게 제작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들도 이제 다 Awakened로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아직 Awaked Supremium ingot과 gemstone을 그렇게 활발하게 만들 수 있는 상태는 아니어가지고 바로 업그레이드는 좀 불가능할 것 같고, 일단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준비는 좀 해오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갑옷들을 좀 다 벗어주도록 하고요. 이 녀석들로 좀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날 수 있는 기능이 생기지는 않는군요. 일단 조금 느려지기는 한 것 같고 추가 체력도 전부 다 빠져가지고 아직까지는 원래 사용하던 갑옷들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일단은 이 녀석들을 최종 tier까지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용을 해보면은 이 갑옷보다 좋은지는 좀 확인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당장에는 원래 사용하던 갑옷이 더 좋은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좋아요. 자, 오늘은 Warden 데이터 모델을 얻은 주 목적이었죠. Awaked Supremium 에센스를 좀 제작을 해가지고요. 무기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45 공격 피해짜리 굉장히 강력한 검을 좀 제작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이제 나머지 부위들도 전부 다 Awaked Supremium 세트로 바꾼 다음에 이 녀석을 다시 인사늄 세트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우선은 필요한 것들 있죠. Gemstone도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고 Awaked Supremium ingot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제작을 해가지고 준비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만들어야 될 부위가 활 그리고 갑옷들을 좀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한 10개씩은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